빠르게 다음 판. 전판을 잊기 위해서라도 빠르게 다음 판. 주술사, 성기사. 성기사 가자, 오랜만에. 성기사. 어, 두 개 다 수영에 써먹기 힘들고요. 특히 우선은 더 써먹기 힘들고요. 선장 하나 갈게요. 어, 이거 세 개 중에서 그나마 공치아까지 무난한 톨비르가 나아요. 연기를 못 보더라도. 밀림표 만장. 어, 타태성. 왕축 조조 투기장에서 왕축 하나 잡을게요. 문지기 한 장. 얘는 그냥 사 코스트에 삼 뎀 돌진에 삼 일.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뭐 좋거나 나쁜 것도 아니고 딱 그 정도의 카드. 그냥 뭐 늑대기수에다가 이제 삼 일을 더 얹어 놓은 거예요. 명치 삼 일을 더. 천망이라 봐야 되는 건데 요것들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집행자 하나, 네르베안 예언자. 투기장에서 이름 많이 볼 수 있죠, 카드로. 용광로 화염 거수. 무기를 버린다가 다소 리스크가 있긴 한데 육 코스트에 오버스테로 나가는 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육 코스트에 육육으로 나가도 육 코스트에 평범한 스탯 되고요, 충분히. 빛의 슬픔은 일단 천보하는 집을, 집을 일이 별로 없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능력도 별로, 능력도 별로 안 좋아요. 거수 하나 갈게요. 맹독비늘 한 장. 피구더기. 오 코스트에 사사. 음, 뭐 요거랑 비교했을 때 낫긴 해요. 요거보단 요게 낫다. 불안정한 정령 하나 적을게요. 이 코스트 필드 잡기용으로. 정보통. 발견 효과나 좋아요. 궤적의 눈깨비. 성기사에게 특히 이 녀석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녀석으로 필드 어, 청, 청소? 교환? 그런 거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정령 하나 더. 일상으로 좋고 기재로 좋고 낚시꾼으로 좋아요. 기재 하나 갈게요. 복족이랑 기자. 기재 하나 갈게요. 왜냐하면은 불안정 정령 두 개나 집어갖고 복조기를 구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굳이. 거대기 하나 집을게요. 사과색 나이트. 이거는 웃어 집어야 돼요. 투기장이라 죽기는 대부분의 경우에 다 좋습니다. 웃어로 갈게요.
무덤괴물 사 코스트 사사. 정령은 덤이고 우리 무기는 안 집었죠. 스톰윈드 갈게요. 수문학자 정말 좋습니다. 실버문 차하면 좋긴 한데 이 녀석이 버프 양이 애매하고 또 이 코스트 하수인이 무작위란 것도 애매해서 수문학자가 확실하게 좋기 때문에 수문학자 집을게요. 사로나이트 무난하게 괜찮은 사코 도발 카드예요. 어두운 신념 저역기로도 뭐 하수인 키우는 용도로 좋습니다. 짚고 갈게요. 맹독비나 하나 더. 오 코스트 사 육으로 대장장이 하나 집느냐, 삼 코스트에 알사리꾼 집을게요. 어둠골 감시대원 지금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연계할 수 있는 카드, 성직자 뭐 많이 있네요. 일 코, 일, 일 체력 하수인 많이 있고 엎드려도 있고 수문학자를 뽑아놓은 엎드려도 있고 많이 있어요. 원래대로면 해골비룡 집을 상태인, 집을 만한 상황인데, 아니 해골비룡 네스잉만 헛소리 말고, 이제 원래대로면 해골비룡 집을 텐데 지금은 어둠골 반시원 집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노온발명가랑 성난비늘 불량배, 겸손. 겸손은 저역기로서의 카드 능력은 강력하지만 어, 요거 하나 집기에는 좀 부담이 돼요. 드로우 하나를 이제 버리는 셈이 되는 셈이라서 노온발명가랑 불량배. 불량배 연계할 만한 멀록 많이 있네요. 불량배 나가겠습니다. 검은 경비병. 연계할 수 있는 키카드가 꽤 있어요. 피구덕이 있고 상하생 나이트, 싸늘칼날 용사, 뭐 기타 등등 많이 있고요. 시체 수집가랑 연계한다면은 우리 덱에 천보는 없는 걸로 알거든요. 도발은 좀 있는데 천보는 없고 생흡은 있죠. 예, 도발이랑 생흡 정도만 얻어. 근데 이게 나아요. 검은 경비병. 마나커버가 조금 들쭉날쭉하네요. 마나커버가.
우석! 그 상대는 우사.
명예롭게 싸우리. 빛의 힘을 보여주겠네.
맹독비늘 하고, 우리 초반 필드가 많이 좋은 카드라서 사 코도 충분히 갈고서 이 코 하수인 갖고 올 수 있어요. 충분히. 삼 코도 괜찮고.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일 턴 쉬고 다음 턴에 동전 어둠꽃 낼게요. 그리고 그 다음 턴에 맹독비늘 낼게요. 그게 가장 좋아요.
집으로 돌아가세요.
뭐 드로우 좀 보라 그래. 봐도 괜찮아. 한 세 장 봐도 괜찮아. 이걸로 필드 먹을 수만 있다면. 요거를 요거를 낸 다음에 요거 내면은 맹독비늘이 버프를 못 받죠. 처벌을 못 받죠. 그냥 요거를 내고 따로 내는 게 나아요. 이렇게 따로따로 내는 게 훨씬 나아요. 이게 훨씬 강력합니다. 투기장 다 했어요? 수고했어.
음,
혈기사만 안 나오면은 뭐 게임 가져올 수 있죠, 우리가.
해야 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가짜 일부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
요거 내고 필드는 정리합시다. 먹읍시다.
어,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머리가?
터뜨려볼까?
탄분대. 필드를 먹어놓느냐, 혹은 왕축을 살리느냐. 필드 먹어놓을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차피 필드를 먹어놓으면은 왕축각은 더 좋은 각이 나와요. 예를 들어 다음 턴에 상대방이 오우거나 아니면은 뭐 그 육 코스트에 일일에 육육짜리 그 뭐야 범죄의 거물 이런 거 했을 때 왕축으로 필드 교환비를 이득 보는 겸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어떨까?
그러면 칠 턴에 요거 나가면서 더 확실해지는 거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필드 먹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필드 하승이 깔려있으니까 가도탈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오네. 신성화 나온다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요거 낼게요.
계속돼.
차면 다행이 아니네요. 다음 턴에 요걸로 삼 데미지 두 번 줄 수도 있겠죠? 한 턴만 더 살면은 우서렁도 연계할 수 있어요.
이건 어떨까?
사악하다뇨. 나는 저게 참외일지도 모른다는 그거 리스크를 감수하고 낸 건데.
도망칠 순 없다. 엎드려.
가짜짜 뇌물은 특정을 놓치지 않죠.
뭘 잡더라도 힘든 상황이 됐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우리 입장은 좋아요. 일단 뭔가를 잡아야 되는데 세 개 다 지금 상황에서는 엄청나게 거슬리는 카드들이죠. 근데 뭘 잡을 수가 없어요. 상대방 입장에서. 힘들죠.
생각 좀 해야겠어. 이건 어떨까?
사악하다기보다는 똑똑한 거라고 해야죠.
움직여야 해. 이건 어떨까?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요거 냅시다.
빛의 정의 허상일 뿐이다. 내 손에 쓰러져라.
요걸로 이제 하면은 이 힐 되기 때문에 여기로 무조건 들어가고
칠 순 없.
죽기 웃어가 간다.
생각 좀 해야겠어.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뭔가에다가 버프를 잔뜩 주시네요.
이건 어떨까?
가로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내 손에 쓰러져라.
일단 요거를 치면은 힐 일을 하면서 둘 중 하나를 잡을 거고요. 그리고
도민주의 힘을 보아라.
우리에게 평화는 없다.
자,
안식은 없다.
망칠 순 없.
하나 쳐놓을게요. 요걸 잡을지 얘를 잡을지 고민하시고 이제 얘는 못 잡겠죠? 다 하수인인 거 봐서는 무기 같은 거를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거를 얘를 잡으시네요.
음.
날 가지고 싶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움직여야 해.
발견 먼저.
태양이 저물었다.
경고했다.
정화를
난 불안정하노라.
우리는 불멸이다.
여기까지만 하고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내 손에 쓰러져라.
이짜리 굴 잡을게요.
내 손에 쓰러져라.
엑조디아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도 상관없어요.
위하여!
안 되도 필드 먹었어요 이미. 되면 좋지만 안 되도 뭐 괜찮다.
생각 좀 해야겠어.
복덧이었습니다.
근데 이 상태면 될 것 같긴 한데, 이 상태면은 충분히.
내가 널 꺼내줄게.
여기에서 아유, 천보나 그런 게 안 나오네. 아, 천보라 그 도발이나 그런 게 안 나오네. 독성이나.
날 건드리지 마라.
정권의 우리는 불멸이다.
정리할게요.
불멸의
여기다 쓰면 좋았을걸. 그럼 다음 턴에 만들 수도 있는 거였는데. 화이트 메인, 라즈 그림.
이건 어떨까?
도굴꾼으로 저거를 굳이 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차피 저쪽은 엑조디아 안 막으면 지잖아요. 혹시 뭐 참외 있으니까.
오믈렛은 맛있다.
참외 아니고
초대는 받았나?
엎드려.
어떤 대가를 치러서라도.
어차피 저기는 엑조디아 한 마리 죽여야 돼 무조건. 안 죽이면 다음 턴 끝났는데 지가. 뭐 안 죽일 수 없잖아요. 이거 갖다가 뭐, 뭐 필드 정리도 못해. 그냥 이자에서 딱 한 마리 죽여야 돼요. 딱 한 마리. 단 한 마리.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거밖에.
이건 어떨까?
이짜리 안 잡으면 끝나는 거야. 엑조디아 나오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보니까. 상대방 엑조디아를 잡고서 다음 턴에 그냥 내가 명치대에서 끝날 것 같아요 왠지.
이건 어떨까?
엑조디아 만들려면은 상대방의 협조가 필요하죠.
승리는 것일세.
네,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다 못 만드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